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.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. 요한 일서 오 장 사 절 말씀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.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. 그리스도를 기대하라. 그분의 죽음 뒤에는 반전이 있습니다. 십자가를 지고 가는 인생길이라면 결코 두려워하지 마라. 당신의 골고다에도 반전이 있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땐 세상이 아무리 흔들어도 우리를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. 넘어지고 힘든 것은 잠시 지나가는 소나기에 지나지 않습니다. 소나기를 맞아 옷이 젖고 몸이 약간 추울지라도 우리를 죽게 할 수는 없습니다. 예수님이 그러하듯이 우리의 삶에도 부활이 있고 천국으로의 승천이 있을 뿐입니다.